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 보자면 아이패드 M4 프로 모델은 M4 칩셋이 탑재된 만큼 막강한 성능을 자랑하고요. 제가 기존에 쓰던 모델로 작업을 할 때에는 끊김 현상을 자주 느끼곤 했었는데 아이패드 M4 프로를 구매해서 사용해보니깐 아예 끊김 현상도 없고 오히려 성능이 너무 남아돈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성능이 뛰어나네요. 아이패드 M4 프로 색상은 실버와 스페이스 그레이 두 가지 색상으로 출시가 됐는데 밝은 색감을 원하신다면 실버 색상을, 고급스러운 느낌을 원하시면 스페이스 그레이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색상이 너무 많으면 오히려 선택하기 어려운데 색상이 두 가지라 선택하기에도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아이패드 M4 프로 할인받고 구매한 곳 정보도 하단에 남겨드릴 테니 할인 찾고 계셨던 분들은 참고하세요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